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보로 윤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이 마침내 국회에서 가결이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자, 이게 5시 반경에 이 양측의 이 광화문 측의 자리를 도로를 완전히 다 이 노선을 다 열고 다 처음으로 이 8년 만에 거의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채운 이런 놀라운 사람들이 모였고요. 또 국회의사당에도 엄청난 숫자가 모여서 이것을 지켜보면서 응원하며 결국은 이 탄핵으로 가결이 되어졌습니다. 자, 이것이 300명 참석 전원을 해가지고 국힘당의 몇 표가 이탈이 되어졌는가, 찬성 쪽으로 가버렸는가, 이것이 초미의 관심이었는데요. 204표가 나왔습니다. 204표가 나오고 기권이 4표, 그리고 무효표가 8표. 자, 무효표가 8표가 무엇을 말해주는가. 자, 이것에 대해서 분석을 잠깐 해보겠는데요. 자, 이 얼마든지 우리는 이것이 끝이 아니다 하는 것, 그리고 이제 직무가 정지가 되지만은 한 5개월, 6개월 동안에 이 대통령이 또 헌재에서 어떻게 판결을 할 것이냐. 자, 이것은 또 다시 남아 있는 것이고, 이것이 노무현 대통령처럼 마침내 다시 부활을 했던 것처럼 그때와 또 분리할 이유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한번 뒤집어 가지고 이 모든 것을 새롭게 해야 될 그런 점에 있어서는 다시 부활만 한다면은 더 좋은 조건이 되어질 수가 있다. 그리고 결코 만만치, 지금 자유우파의 세력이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다는 점에 있는 것이고요. 그런 확신을 가질 수가 있는데, 자, 한번 분석을 자, 이번에 이렇게 국회의사당에서 마침내 투표를 쭉 하고 있는 모습인데, 그 가운데 자, 이게 반대표를 던진 확실한 사람들, 이미 얼굴 대놓고 나는 반대하겠다 하는 이 변절자, 예, 배신자라고 할 수가 있죠. 당론을 정했는데도 불구하고 다 참석을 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지 아니하고 이번 원내 총무, 원내 대표도 어느 정도 또 그것으로 동의해가지고 적극 말리지를 않고 참여를 시켜버렸습니다. 자, 그런 결과에 대해서 오늘 이제 이렇게 가결을 하고 나서 굉장한 침통을 해서 침통한 얼굴로 이 국회의 본회의장으로 나와서 예결위장에 모여 의총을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도 별다른 말 없이 의총장에 들어갔는데, 이 윤 대통령 탄핵안 의원 300명이 전원이 참석해서 204표, 예, 300명 전체가 참석해서 찬성이 204표입니다. 그러니까 반대가 85표, 기권이 3표, 무효표가 8표, 기권이 3표네요. 무효표가 8표라는 점이 잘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이 무효표가 어디에서 나왔겠습니까? 이 국힘당에서 분명히 나온 겁니다. 이거는 국힘당에서 무효표가 8표, 국힘당에서 거의 3표도, 기권 3표도 국힘당에서 나왔다고 봐야죠. 뭐 한 표, 두 표는 모르겠는데 이게 저쪽에서 그 분위기를 보면 더불어민주당에서 기권을 하거나 무효를 했다. 이 뭐 무효를 했다는 것은 이것은 뭐 선을 꺼버리든지 딴 데 찍어버리든지 이상한 이제 뭐 찢어버리든지 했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12표가 찬성을 찍어버렸습니다. 국힘당에서 몇 석입니까? 거기에서 12표가 이제 8표가 가면은 200석인데 4표가 더 갔으니까 12표가 간 거 아닙니까? 12표가 국힘당에서 떨어져 여기 찬성표를 찍었습니다. 요 12표. 거기다 그 다음에 기권, 이 무효나 기권을 했다고 하는 사람은 나는 반대는 하지는 않았다. 무효는 했다. 요런 그 변명을 대려고 하는 사람들이죠. 여기 변명을 대려고 하는 사람. 이것도 저것도 나는 아니다. 예, 중도 사람이다. 자, 이게 이제 찬성표나 던진 거나 마찬가지죠. 어차피 찬성이 8표 이상 나올 거라는 것을 알았다는 거죠. 자, 여기 12표, 기권에 3표니까 15표에다가 무효표 8표 하면은 23표 아닙니까? 23표. 23명이 이게 이탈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게 배신을 때리고 배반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얼굴 대놓고 배신을 한 사람은 이렇게 가기를 시킨 사람은 나 잡아먹어라. 그리고 기회가 오면은 나는 앞으로 한동훈과 함께 당을 떠나겠다라든지 아니면은 무슨 기회가 오면은 총리나 한번 하고 당이 한번 대통령 떨어져 나가면은 내가 무슨 대통령 후보로 한번 나와보겠다. 요 사람이 이제 안철수, 조경태지요. 요런 사람이 요 얼굴 대놓고 7사람입니다. 자, 요 7사람에다가 12명이 찍었으니까 이 5명, 예, 5명이 이 표를, 반대표를 분명히 던지고 그 외에 자, 무효표 3명, 그 다음에 이 8표의 기권표 3명과 8표의 무효표, 이렇게 해서 23명입니다. 23명이 떠났습니다. 자, 이것을 분명히 찾아보면 이제 나오겠지요. 앞전에 20명, 18명이 그 함께 했던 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몇 사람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질 수가 있는데, 자, 요 사람들부터 우선 이 사람들이 어디에 출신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요 사람들은 거의 이게 비례대표 내지 또 저쪽에서 요 한지아 또 뭐 이렇게 진종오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저쪽에서 온 사람들이죠. 예, 아주 그 좌파 쪽에 중도 좌파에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지분으로 돌아가지고 역시 배신을 하도록 되어 있는 사람이었지요. 김상욱 이 사람도 좌파 측에 문재인 측에 김상욱이도 송철호 쪽에 있다가 거기다가 하다가 여기 아주 경상도 사람들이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요 조경태 이 사람은 예, 20년, 30년 동안이나 국회의원 하면서 지금 6, 7, 6선, 7선인가요? 이렇게 이 사람은 한때는 이렇게 민주당 쪽에도 한번 있었던 걸 기억이 되는데, 이런 사람이 기회주의자가 돼가지고 어떻게 6선, 7선을 하고 이런 큰 인물, 큰 그릇이 되겠습니까? 예? 안철수는 뭐 왔다리 갔다리 했던 뭐 그런 사람이라고 하지만은, 예, 김재섭 이 사람이 아주 그냥 젊은 사람이 꿋꿋하지를 못하고 겁먹고 페인트 문에다가 치르니까 그냥 가버렸습니다. 자, 그 외에 이렇게 이런 사실을 보면서 여기 이 사람들의 안철수는 경기 성남, 여기가 민주당의 그 지역구가 이 아주 중도 좌파의 손잡기가 좋은 자리죠. 안철수가 아마 거기 이제 이재명과 뭔가 속삭였는지 분위기 그쪽에 동네 사람들이 그쪽 사람들이 많겠지요. 김혜진은 이거는 두말할 필요도 없는 이 좀 어려운 사람, 예, 그런 그 쪽의 표를 생각해서 한동훈이가 두 번째나 이렇게 국회의원을 비례대표로 시켜주었는데 뭐 은혜를 잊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렇게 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 동성애 이런 것들 찬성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했던 사람이고, 또 조경태 말씀드렸고요. 김재석, 이 도봉구 갑, 예, 조경태가 부산 사하구 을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 부산 사람들이 여기 아주 이 경북 사람하고 다른 게, 저도 경상도 사람이지만 이 정말 의리가 없는 사람들이 이 부산 사람들입니다. 예? 이 경남 거기에 노동자들, 예? 뭐 그런 사람들도 그쪽에 옛날에, 예? 뭐 누군가 노동운동하는 사람들도 그쪽으로 있죠. 이 정신 나간 사람들이죠. 이 김재석, 진종오, 요거 진종오는 그 진형구, 그러니까 이 대표의 그 한 대표의 장인어른하고 같은 집안이라고 합니다. 예, 한지하, 예, 뭐 이건 말씀드렸고요. 하나가부의 조카. 자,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이런 사람들은 이게 쭉정이 비슷한, 예, 이 아주 야누스의 얼굴을 가진 이런 사람들을 윤 대통령은 한 번은 흔들어 가지고 갈아엎어서 밭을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분명히 가졌을 겁니다. 그 외에 중도에 서 있는 어중개비 요런 사람들을 다 새롭게 다시 갈아엎고 다시 분명한 사람들 90명만 있으면은요, 이번에 23명이 변절을 했죠. 한 20명 떨어져 나가도 얼마든지 여기 18명 여기 뭐 이제 서 있는 사람 몇 사람 들어오고 하면은 90명만 해도 얼마든지 권력 이제 정부 창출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전화위복이 되어질 수가 있다는 거, 우리가 기도하고 더 모이고 열심히 내면 반드시 좋은 일이 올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